부자들은 경제신문을 읽는다 시간입니다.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됐습니다. 이분과 오늘 아침 인사 나눌게요. 김건희 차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첫 번째로 살펴볼 이슈가요. 오늘 뭐 다수의 종목들이 빨간불인데 SK하이닉스 분위기 너무 좋더라고요.
아주 좋습니다. 네네. 오늘 아주 행복하더라고요. 네.
네, 이 하나금융에서 2분기 바닥을 통과할 거다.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는 뉘앙스의 의견을 냈습니다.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했고요. 어머나, 네, 매수로 상향했고요. 목표 주가를 19% 이상이나 올렸다는 거에서 굉장히 투자자들에게 확 와닿는 리포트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목표 주가를 19.2% 상향 조정해서 93,000원으로 메모리 반도체 기업 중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이제 SK하이닉스 바닥 끝났다. 사자! 이렇게 의견을 내놓은 거예요. 저는 사실 증권사 리포트 소개할 때 이런 의견들이 좋더라고요. 명확하잖아요. 지금 오늘 사도 좋을 것 같은 느낌으로 얘기해 주는데 차장님 어떻게 보세요? 동의하십니까?
저는 실적 발표 때까지는 좀 두고 보자. 그리고 지금 이런 주가가 오늘 상승을 한 5% 가까이 해버려서 기존에 어떻게 보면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와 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얼마나 갈 수 있을까라는 이런 고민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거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삼성전자 실적이 발표가 될 겁니다. 어떻게 반도체에 대한 이런 가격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1분기 삼성전자 실적이 발표가 될 건데 거기에 어떻게 보면 많이 비슷하겠죠. 그리고 SK하이닉스는 그냥 오롯이 어떻게 보면 반도체 회사이기 때문이다라는 거. 물론 최근에 이런 레포트 같은 이야기 바로 야 거의 다 온 것 같아. 저점이 거의 다 온 것 같아. 야 뭐 반도체 메모리를 만드는 회사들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이런 회사들이 야 우리 이렇게 너무 많이 풀리면 공급 우리가 조절해 줄게. 걱정하지 마. 이렇게 하면서 바닥은 빨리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확인하고 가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요. 1분기 실적은 분명히 안 좋게 나올 겁니다. 근데 굳이 가시밭길을 먼저 갈 필요가 있을까? 저의 생각은 실적 발표 언저리, 실적 발표 이후 언저리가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편한 구간이 오지 않을까. 단 지금 라인을 보셔야 됩니다. 지금 라인이 좀 중요한 라인인데 전 고점 언저리입니다. 실제적으로 이 고점이 뚫려지면 오라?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빠르게 뭔가가 변하고 있다. 이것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이 안 좋을 거란 얘기는 사실 그동안 정말 지속적으로 나눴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미 주가에 반영된 걸로 생각될 수도 있지 않나요?
그래도 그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던 만큼의 하락이어야 되는데 그거보다 더 안 좋아져 버릴 수도 있고 실제적으로 4분기 실적 발표를 할 때 많이 사람들이 이랬습니다.
야, 삼성전자는 4분기가 실적이 저점이야 라는 얘기를 많이 나왔었다. 실제적으로 많은 부분을 거기다 때려 박았다. 근데 SK하이닉스는 생각보다 괜찮았었거든요. 4분기 실적이. 얘는 왜 이렇게 괜찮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하, 내년 1분기다. 올해 1분기가 훨씬 더 안 좋을 거다라는 것을 이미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더 안 좋지 않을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안 좋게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가자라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차장님의 의견은 일단 불확실성이 여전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시점보다는 조금 더 실적을 보고 가는 게 낫겠다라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네, 기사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통시지로 새롭게 내용을 하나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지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올해 몰랐는데 제지주의 급등이 놀라웠더라고요. 신대양제지부터 해서 아세아제지가 연초 이후부터 한 50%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중국에서 이 폐골판지 수입을 하지 않겠다라고 밝히면서 국내에 남아돌게 되다 보니까 일단 값이 떨어지고요. 그걸 원료로 하는 업체들은 이득이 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실적 추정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기대감이 높다라는 겁니다. 폐골판지값 추이를 보면요. 계속해서 지난해 뚝 떨어졌다가 하반기 중국 폐지가 부족해서 수입 쿼터가 확대되면서 수출이 잠시 올랐습니다. 그랬다가 또다시 환경 규제 고삐 풀지 않을 거다 이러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값이 떨어진 거죠. 국내 골판지 업계는 호재가 되겠습니다. 원가가 떨어지고 택배 거래가 증가하면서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겁니다. 중국 폐지 수출 추이 보이시죠? 일시적으로 쿼터 늘렸다가 올해 1분기에 다시 뚝 떨어진 거죠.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뭐 차장님께서 그동안 신대양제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의견을 많이 주셨었잖아요.
네.
그때 살 걸 하는 생각이.
아, 그래.
지금 사도 돼요?
지금도 폐지업체들은, 이런 제지업체들은 정말 싼 회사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아나운서님 집에 가면 항상 집 앞에 뭐 있지 않아요?
저도 일주일에 한 두세 개는 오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렇죠.
택배.
이제 택배. 그러니까 남자들은 아, 또 뭘 샀을까라는, 아, 또 돈이 얼마나 나갈까라는 걱정을 하는데 우리 여성분들은 행복해라는 거, 택배 들고 갈 때 너무나 행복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수요가 엄청나게 많이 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고요. 저 앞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그런 원료 가격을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제품 가격하고 계속해서 스프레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제지주들이 예전에는 야, 이거 과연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어? 라는 이런 고민을 했는데 성장주까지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지주들이 싸다. 예전에는 그냥 이거 배당주다. 그리고 성장을 많이 하지 못할 거야 라는 생각을 많이 했으나 조금 달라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valuation만 측면에서 보면 지금도 너무 싼 회사들입니다. 뭐 신대양제지나 이런 아세아제지 같은 경우 아직도 많이 싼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도 충분히 접근을 하셔도 되는 이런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된다라는 거. 앞에서 우리가 어디 힌트를 드렸습니다. 골판지 가격의 가격 추이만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즉 골판지 가격이 위로 올라가 버리면 제지주 그때부터 조금 잠깐만 뭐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 반대로 골판지 가격이 지금같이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고 있으면 아, 조금 더 갈 수 있겠구나. 계속 이 라인들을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폐골판지 가격 추이를 좀 지켜보면서 대응하되 일단은 지금은 좀 더 가는 종목이니까 지켜보자라는 의견.
예, 가는 중입니다. 충분히 가도 된다라는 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공격적이신 느낌이에요. 결코 올라가는 종목을 쉽게 놔주시질 않네요.
아니, 가고 있는데 굳이 우리가 잡아봤자 뭐합니까? 뭐 우리가 떠나가는 기차를 바라보듯이 계속해서 바라볼 수는 없고, 우리 여기 이 방송에서도 제지주에 대해서 여러 번 얘기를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싸다라고 저는 얘기를 했고, 실제적으로 우리 아나운서님도 이걸 가져와서 이거 계속해도 돼요?
아직도.
라고 물어보셨잖아요. 실제로 이 방송만 보셨어도 제지주들 좀 긍정적으로 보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동안 저희가 3번 정도 제지주에 대한 이야기 나눴었으니까요. 지금도 괜찮다 의견이시고요. 다음 종목 이슈는 좋지 않아요. 아, 정말 만우절 거짓말 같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네. 그렇죠. 네.
코오롱생명과학 인보사 미국 임상 3상도 잠정 중단됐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단 보건당국에서 제조 판매 중단 영향을 받아 기술 수출 계약도 차질을 불가피할 것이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인보사로 인해서 오늘장 코오롱생명과학과 티슈진은 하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좋았던 것도 아닌데 오늘 더 떨어질 게 있었더라고요. 급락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키움증권에서 재빠르게 의견을 냈어요. 제약바이오 전반의 영향은 아니야. 그냥 얘네들만의 이슈야 라고 하는데 또 이렇게 큰 이슈 나오면 제약바이오가 심리가 같이 흔들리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뭐 좋지는 않죠. 뭐 좋을 건 하나도 없다라는 거. 이거 실제적으로 주가에도 뭐 그렇게 뭐 좋은 느낌은 아니다라는 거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계속해서 읽어봤습니다. 아, 도대체 뭐가 문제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간단하게 하면 여기 들어가는 성분 자체 하나가 기존에 얘들이 얘기하고 있던 거랑 조금 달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그것을 조금 더 업계에 대해서 다시 좀 많이 지금 다시 되짚어보고 있는 시점인 것 같고, 아직까지는 야, 부작용이 있었거나 이런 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것을 물질을 바꿔서 다시 임상을 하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코오롱 쪽에서는 좀 타격이 있긴 하겠죠. 뭐 티슈진 같은 경우는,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는 이 회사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망가져 버렸다고 하니까 갑자기 당황스럽고요. 사실은 임상 3상까지 가는 경우 거의 이런 경우가 나오지 않는데 참 제약바이오가 참 어렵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는 된다라는 거 얘기를 해드리겠고요.
네.
또 이 업체가 뭡니까? 대표적인 유전자 치료제 업체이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이런 회사들 바이로메드나 신라젠 그리고 셀리디 같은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한번 곱씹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오늘 거기 관련된 주식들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막 밖으로 지금도 사실은 제약바이오가 최근에 뭐 1월, 1월, 2월, 3월 좋지 않았습니다. 결코 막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얼마나 뭐 빠질 게 있을까라는 생각은 해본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요? 더 빠지진 않으실 것 같아요. 코오롱 이쪽이?
저는 이쪽 라인들, 코오롱 얘들은 조금 더 밀릴 수 있습니다.
네네네.
얘들은 뭐 거래가 터지기 전까지는 네, 더 빠지는 겁니다. 근데 다른 여타 종목까지는 그렇게 네, 뭐 많이는 뭐 이렇게 확산은 이런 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신라젠, 바이로메드 이런 것들이요? 전반적인 제약바이오 그럼 종목군에 대한 영향 자체는 일단 좀 미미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계시고요. 뭐 이들 종목이야 당연히 좋지 않겠죠. 지금 뭐 이들 종목에 쉽사리 투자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습니까? 주의하시면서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반적인 종목 이슈들 다뤄봤습니다. 아직까지 차장님이 시원하게 오케이 사인 주신 거는 제지주 정도로 제한할 수가 있겠네요. 기억해 보겠습니다. 김권진 차장님과 함께했고요. 부자들은 경제신문을 읽는다였습니다.